근데 민원 문제는 음, 측량을 해서 어, 좀, 어, 내 땅 쪽으로 조금 밀어 가지고 땅을 좀 양보하고 어, 경사지가 좀 나오도록, 구배가 좀 나오도록 해서 잘 해결됐습니다. 잘 해결됐고, 공사 진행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처음에 이제 첫날 이제 장비가 와서, 장비가 좀 힘들었는데 첫날 장비가 와서 이제 전, 어, 전체 정리를 했습니다. 정리를 싹 다 하고, 어, 그리고 정리를 할 때 이제, 이제 철근공, 철근공 이제 두 명이 와서, 어, 뒤에 이제 그 정리하는 거 이제 봐주고, 장비 한 대 이제 공육 장비 한 대 오고, 철근공 둘이 오고, 이래서 정리하는 거 봐주고, 이제 위에 이제 기, 기초 이제 그 집 안, 앉을 위치를 이제 잡아주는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위치를 잡아주고, 이제 다, 어, 기초 어느 기-, 높이로 할 건지 레벨을 보고 이제 몫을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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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그, 나눈 다음에 이제 집을 앉힌 다음에, 어, 요즘 이제 늦게까지 이제 그 레미콘이 안 오니까, 어, 빨리빨리 해가지고 세 시쯤에 이제 레미콘 불러가지고 버림을 쳤습니다. 버림은 이제 밑에 앉을 자리에 이제 그 다음날 이제 철근하고 뭐 작업을 해야 되니까 버림 쳤습니다. 그래 버림을 치고, 어, 그날 이제 하루 마감하고, 자, 그 다음날에 이제 그 철근공이 네 명이 이제 네 명이 왔는데, 그 네 명이 왔는데 잡부 동네 <laughs> 잡부 한 분, 한 분 오고, 목수, 목수 한 분 이리 오시고, 이래가 이제 네 명이 와서 철근을, 어, 철근 조립을 한 약 한 삼 톤 정도 했죠. 삼 톤, 삼 톤 정도. 어, 십, 십육 밀리미터하고 십삼 밀리미터, 십육 밀리미터 일 톤하고 십, 십삼 밀리미터 이 톤. 이래가지고, 어, 철근, 그 아침부터 해가지고 이제 철근 조립하고, 철근 조립하, 철근 조립하고, 일 차 철근 조립한 다음에, 어, 제가 이제 중간에 그 설비, 그 설비관, 관 묶고 수도 파이프 이제 올려놓고 작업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빨리빨리 오전부터 해가 빨리빨리 작업했습니다. 작업해가지고 어, 한 세 시쯤, 한 열두 시, 열두 시쯤, 열두 시쯤 되니까 이제 뭐, 열두 시쯤 되니까 이제 거의 이제 형태 다 나왔어요. 아침, 아침에 일찍부터 와서 시작했으니까. 그러고 이제, 어, 레미콘, 레미콘 그 펌프카 불러가지고, 어, 한, 한 시부터 해가지고 이제 공구를 쳤습니다. 그게 왜, 그게 이 옛날에 되게 이제 빨리 한 거죠. 하루만, 하루, 그러니까 버림치고 나서, 어, 철근 조립하고 기초 타설하고까지 한 거는 밑에, 저, 예, 한 걸 하루 만에 했으니까, 어, 그, 빨리 한 거죠. 그러니까 일을 해보면 문제가 왜 그러냐면, 이래 하루 만에 빨리 하는데, 타, 레미콘 타설이, 레미콘 타설이 열두 시부터 레미콘 타설을 하니까, 그럼 실제로 일할 시간이 네 시간, 다섯 시간, 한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정도 해가지고 안에 뭐 다 작업해야 되는데, 그 작업하는데 전기도 들어가야 되고 또 배관도 들어가야 되고 그 설비하고 같이 들어가야 되고 막 이러니까 생각했던 대로 안 되고, 그 전문가 <laughs> 이제 제가 이제 배관 설비를 하니까 설비를 해보니까 생각했던 대로 안 되고 그 위치나 이런 게 그 막 정확하게 안 잡히고 막 그렇더라고. 해놓고 나면 다 막 그 뭐 걱정이 많이 됩니다. 그러고 그 급하게 급하게 해놓으니까 내가 수도 그 엑셀 파이프 그 이걸 뭐 제대로 잠갔는지 안 잠갔는지 걱정도 되고, 어, 그랬습니다. 일단 그래서 기초까지는 막 기초까지는 어쨌든 그래서 하루 하루에 해서 기초 타설 다 끝났습니다. 근데 기초 타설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마당 마당하고 이제 보강토 작업이었는데, 어, 보강토 작업은 이제 앞에 마당을 일 점 이 미터 정도 성토해서 올리는 거 하고, 어, 뒷부분, 뒷, 뒷부분, 뒷집하고 있던 민원 생긴 경사면에, 어, 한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정도, 어, 법면을 보강토로 쌓아서 좀 안전, 안전화시키는 그 작업을 했습니다. 총 한 사, 총 한 사십오 루베, 사십오 해배, 사십오 해배에서 오십 해배 정도, 정도 작업을 했는데, 하루 만에 그냥 보강토 작업만 끝내고, 어, 그 다음 날에, 어, 장비가 하루 더 들어와서 옆에 이제 우수, 우수 배관, 우수 관로들 이제 작업, 작업을, 우수 관로 작업을 하고, 우수 관로하고 오수 관로, 어, 오수 관로 이제 뒤에 연결된 거 연결해가 작업해가지고, 이제 뒤에 묻어놓고, 그 다음에 이제 마당 평탄 작업하고, 그것도 그렇고 그래서 또 오후에, 오후에 또 마당 이제 공구리를 쳤습니다. 마당하고 전체, 전체 뒤, 뒷부분하고 이제 쳤습니다. 그 외에는 그까지 작업이 이제 일단은 끝났습니다.